이 공간에는 좀 특이한 공간이 있어요. 이 공간은 원래 복도 쪽에서 출입을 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었는데요. 어, 그 공간을 저희는 허물고서 방 내부로 편입을 시켰습니다. 방 내부로 편입을 시키면 이 공간을 어떻게 썼냐? 바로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자녀분들이 어리다 보니까 어린아이들이 놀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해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책을 보관할 수 있는 책꽂이가 필요했습니다. 저희는 책꽂이와 어린아이가 놀 수 있는 공간을 합쳐서 이 공간을 만들어 드렸고, 위쪽으로는 저희가 아치형으로 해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줬고, 안쪽으로는 거실에서 보셨던 선반장과 비슷한 느낌을 살려주었습니다. 높이가 좀 낮아요. 아이들이 안전하다 보니까 높이를 조금 낮게 설정을 하였습니다. 추후에 매트 같은 걸 깔아갖고 아이들이 뛰어놀아도 괜찮은 환경으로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종철씨, 위에 보면은 아치 형태를 만들었는데 왜 정아치로 안 만들고 저런 식으로 각지게 구성을 했어요?
정아치로 만들 경우에는 공간이 조금 더 차지가 돼요. 기본적으로 우측에서 나오는 벽체, 좌측에서 나오는 벽체가 있는데 이 벽체들을 치면서 나오는 작업을 해야지 정아치를 만들 수 있는 틀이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내부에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치 부분을 살짝 줄이는 작업을 하였고요. 양쪽에 기둥처럼 쓰지가 않기 때문에 아치 모양이 이렇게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양쪽 공간을 지름으로 되는 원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아치를 만들었을 때 양옆으로 굉장히 많은 벽이 생겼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